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. 사랑하는 여러분, 세상은 심령이 가난한 자를 복 있다 하지 않습니다. 그러나 주님은 심령이 가난한 자를 복 있다 하십니다. 세상은 애통하는 자를 복 있다고 하지 않습니다. 그런데 주님은 애통한 자를 복 있다 하십니다. 세상은 온유한 사람을 때론 미련하다 말합니다. 그런데 우리 주님은 제자를 세워가실 때 복 있다 하십니다. 세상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복 있다 하지 않지요. 그런데 우리 주님은 행복하다 하십니다. 세상은 긍휼히 여기는 자 어쩌면 좀 미련하다 여길지 모르지만 우리 주님은 복 있다 하시지. 박해받는 사람은 어떻습니까? 미련하다 여길지 모르지만 우리 주님은 복이 있다 하십니다. 결국 이유가 있는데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의 것입니다.